자, 3번입니다. X에 대한 2차 방정식 다음에 근을 판별하시오. 자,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판별식 d가 어떻게 된다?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배웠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요 d의 값에 따라서 어떻게 d가 0보다 크면 어떻다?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라고 했고요. D가 0이면은 무엇이다? 네, 중근입니다. 그 다음에 d가 음수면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고 배웠습니다. 그래서 요 문제에서 지금 밑줄 친 요 문제에서 판별식 D를 구하면 됩니다. 판별식 D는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2k의 제곱, 4k 제곱, 마이너스 4a가 1이고요. 그 다음에 C가 요 친구예요. 요 친구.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3 요렇게 적어주고, 자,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4k제곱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12라고 할 수 있죠. 요렇게 분배 법칙 하면은요. 그래서 없어지고요. 얘는 결국에는 12, 얘는 뭐보다? 0보다 크다. 고로 뭐다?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